안녕하세요, 화성버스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버스는 대우 비에이치 공구공 모델인데요. 사실 이 버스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판매가 되었고요. 내일 출고 예정입니다. 근데 제 유튜브 영상에 요 비에이치 공구공 모델 리뷰 영상이 없어서 이렇게 좀 미리 담아서 나중에 구독자분들이 요 버스를 궁금하시면 한번 볼 수 있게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비에이치 공구공이고요. 어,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그리고 비에이치 공구공하고 비에스 공구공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비에이치 공구공은 어, 서스펜서가 에어샵이고 비에스 공구공은 스프링 타입이에요. 이 차는 비에이치 공구공이라 어, 하체가 에어샵으로 되어 있어요. 에어샵하고 스프링 차이는 승차감이죠. 승차감이 좋고 안 좋고 차이죠. 그리고 이 차는, 이 차 모델은 그 비에이치 대우차 삼십오 인승 모델은 이천십구 년도로 마지막으로 단종이 됐어요. 지금은 생산을 하진 않고 있고요. 뭐 현대도 버스가 삼십오 인승이 버스가 있는데 그건 이십이 년까지 나오고 이십삼 년인가 이십이 년까지 나오고 단종이 됐어요. 현대에도 삼십오 인승 버스를 만들질 않아요. 현재는 대우나 현대나 뭐 삼십오 인승 이 크기에 대한 크기 버스를 지금 나오질 않아요. 만들질 않고 있어요. 그 이 차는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모델이고요. 자, 이쪽은 트렁크 칸이고요. 이쪽으로 트렁크 칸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배터리 칸이 있고요. 저 프리터하고 자동 그리스, 그리고 이제 연료 필터, 연료 펌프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엔진입니다. 자, 이쪽에는 요소수 칸이고요. 에어 분배기 쪽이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트렁크 칸이고요. 자, 실내를 볼게요. 자, 바닥은 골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의자 제껴지는 이거 버튼. 그 이거는 저기 삼십사 인승으로도 나오는데 이거는 삼십 인승이에요. 그 의자가 좀 공간이 넓게, 좌석을 넓게 만들었어요. 삼, 삼십 개 의자가 들어가서 삼십사 석이 들어가면 이쪽에 한 줄이 더 들어가서 이 무릎과 무릎 사이가 좀 좁아지겠죠.
뭐 차량 상태는 깨끗하네요. 키로수가 이게 삼만 킬로밖에 안 뛰어서 차는 상당히 깨끗해요. 자, 이렇게 옆에는 원래 냉장고가 있는데 이것도 옵션에 따라 냉장고를 넣고 빼는데 냉장고가 안 들어갔고요. 운전석 밑에 시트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높낮이 올리는 거 기능 다 있고, 한번 시동을 걸어볼까요? 자, 이쪽부터 볼게요. 뭐 핸드폰 차단하는 옵션인가 본데요. 이거는 어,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뒤로 언덕에 후진 밀리지 말라고 하는 시스템하고, 이쪽에는 실내 등 연관된 시스템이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앞에 이게 삼만 칠천 킬로미터네요. 삼만 칠천 킬로미터고, 저기 프리히터하고 이제 히터칸 라디오, 기아는 오 단계 하네요. 자, 그 신차 금액이 일억 천짜리인데 요 정도까지 옵션이 다네요. 네. 뭐 상태는 뭐 깨끗하네요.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네.
네, 이렇게 버스 리뷰를 짧게 마치고요. 이 버스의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밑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대박버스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사이트에 가시면 이 버스의 가격과 다른 종류의 버스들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방문하셔서 원하시는 버스를 검색해 보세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의 핸드폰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을 올릴 때마다 알람이 뜨니까 빠르게 버스 영상을 먼저 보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에도 좋은 버스가 나오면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